다시는 아무도 재현할 수 없는 케이오가 어떤 모습인지 알고 싶은가? 유에프씨는 그것을 스포츠 역사상 가장 창의적인 케이오로 공식 선정해. 너무나 독특하고 유일한 그 순간은 즉시 전설이 되었다.
That might be one of the craziest knockouts I've ever seen in my life, Dan.
그 주인공은 호아킨 버클리였다. 그의 커리어는 그 한 번의 킥을 기준으로 완전히 달라졌다. 그날 밤 그의 상대는 무패의 콩고 출신 강자 임파 카상가나이였다. 자신감 넘치고 폭발적이며 믿을 수 없을 만큼 절제된 파이터였다. 경기 초반 카상가나이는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해내고 있었다. 버클리가 공격적인 콤비네이션을 던질 때마다 임파는 침착하게 완벽한 타이밍으로 방어해. 그는 버클리의 킥을 리드 핸드로 잡기 시작했고 그것은 호아킨의 주요 무기 중 하나를 무력화시켰. 처음에는 버클리가 그 대가를 치렀다. 같은 동작을 두 번째로 시도했을 때 임파는 즉시 방역해 날카로운 한 방을 맞춰. 그러나 아무도 깨닫지 못했다. 관중도 해설자도 심지어 카상가나이 자신조차 버클리가 함정을 파놓았다는 사실. 혼란 속에서도 그는 이미 상상할 수 없는 장면을 머릿속에 그려놓고 있었다. 잠시 후 버클리는 다시 왼발 바디킥을 던졌고 의도적으로 임파가 그것을 잡도록 유도했다. 임파는 미끼를 물었다. 버클리의 다리를 잡고 방역을 준비했다. 바로 그때 일이 벌어졌다. 버클리는 잡힌 다리를 지렛대 삼아 공중에서 회전하며 몸을 강하게 비틀었고 반대쪽 다리로 완벽한 스피닝 백킥을 임파의 턱에 꽂아 넣었다.
So even on total strikes at the moment.
경기장 전체가 숨을 멈췄다. 아무도 방금 자신들이 본 것을 믿을 수 없었다. 리플레이가 나올수록 그 장면은 더욱 비현실적으로 느껴졌다. 버클리는 상대의 방어를 마치 도약대처럼 이용해 종합격투기 역사상 가장 놀랍고 화려한 피니시 중 하나를 만들어냈다.